할렐루야. 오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품꾼의 비유, 마태복음 이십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예수님은 천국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. 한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일꾼들을 불러 하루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약속하고 일을 시켰습니다. 그런데 주인은 오전 아홉 시 정고, 오후 세 시, 심지어 오후 다섯 시 늦게 온 사람들까지 불러서 일하게 했습니다. 일이 끝나고 품삯을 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. 모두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 것입니다. 일찍 온 일꾼들은 불평했습니다. 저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우리와 똑같이 주십니까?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. 친구여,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네가 한 데나리온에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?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냐? 핵심 메시지. 이 비유는 하나님의 은혜는 계산이 아니라 주권적 선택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보다 그분의 자비와 은혜로 베푸십니다. 아, 예를 들어 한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봉사활동을 시켰습니다. 어떤 학생은 아침부터, 어떤 학생은 오후부터, 또 어떤 학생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와서 잠깐 도왔습니다. 그런데 선생님은 마지막에 모든 학생에게 똑같이 봉사상을 주었습니다. 아침부터 있던 학생은 속으로 억울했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가 본 것은 시간이 아니라 기꺼이 참여한 마음이야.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오래 신앙생활했는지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마음을 귀하게 보십니다. 정리하자면 하나님은 계산으로 보상하지 않으신다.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열려있다. 마지막에 온 사람도 먼저 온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똑같이 소중하다. 도전. 지금이라도 포도원으로 들어가십시오. 하나님의 은혜는 아직도 우리를 향해 일하러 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. 그분의 은혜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. 오늘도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 아멘.